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경인일보는 서해 오 도 수역 평화 기본법 제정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중부일보는 국가 어항 개발이 진행되면서 소래포구 어민들의 어구 적치 문제가 다시 불거지고 있는데, 개발 공사가 시작되면 오랫동안 어구를 적치해온 일명 달동네를 비워줘야 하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박남춘 인천시장이 지난 이십칠일 에스엔에스를 통해 판문점 선언 삼 년이 되는 오늘 다시 한번 인천의 포부를 밝힌다며 북측에 실무협의를 제안한다고 말했다고 전했는데요. 박 시장은 또 남북 접경지역을 평화와 상생, 생명의 공동체로 만들어가겠다고 덧붙였다고 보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지역 버스업체들이 오락가락한 기준의 표준 연비제를 불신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이천십 년 십일월 연평도 포격전 직후 서해 오 도 주민들의 재정착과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한 서해 오 도 지원 특별법이 제정됐다고 보도했는데요. 정부는 서해 오 도 지원 특별법에 따라 제일 차 서해 오 도 종합발전 계획을 수립해 지난해까지 마흔세 개 사업에 삼천칠백구십사억 원을 투입했으나 이는 애초 계획된 예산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사십일 퍼센트밖에 쓰지 않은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에 인천 시민사회와 학계를 중심으로 서해 오 도 지원 특별법을 대신해 평화에 초점을 맞춘 서해 오 도 수역 평화 기본법을 제정하자는 움직임이 시작되고 있으며, 인하대 법학전문대학원과 서해 오 도 평화운동본부 등이 법안 초안을 마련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인천시에 따르면 이 차 기간 표준 연비제 인센티브와 페널티 정산 작업이 지난 이십 일 완료돼 각 업체에 통보했으며, 표준 연비보다 연료를 절감한 열일곱 개 업체는 칠억 육천백만 원의 인센티브가 지급되며 초과 사용한 열여섯 개 업체에는 십억 천육백만 원의 페널티를 부과한다고 전했는데요. 하지만 이때 시는 이 차 기간 중 오 개월은 정산에서 제외했으며 인천 버스운송 관리지원 시스템을 고도화하는 작업으로 버스 운행 공백기가 발생했다는 게 이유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공백기를 두고 인센티브 지급 대상 업체들은 자신들의 이득은 준 반면 페널티를 물어야 하는 업체들은 손해를 줄였다며 볼멘 소리를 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